안녕하세요. 주타로입니다. 네, 이번 주제는 내가 생각했던 그 사람과 그 상대방과, 그러니까 헤어진 상대방과 다시 만난다면 과연 나는 행복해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부터 5번까지 원하시는 번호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나는 다시 그 사람을 만난다면 과연 행복해질 수 있을까 생각하시고 뽑아주시면 됩니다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. 네, 선택하셨으면 1번부터 리딩해 보겠습니다. 네, 1번 분들은 네, 안타깝게도 만나신다 하더라도 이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는, 행복하게 회복되기는 조금 힘들다고 해요. 늘 혼자 있는 느낌이 되실 거고요. 만나시면 만나실수록 좀 더 힘들어지신다고 해요. 그래도 혹시나 만날 수 있을까? 우리가 만날 수는 있을까? 카드상으로 보면 만날 수는 있어요. 근데 이 여자분이 풀떼기를 들고 있죠. 그래서 뭔가 오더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그런 만남이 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그 상대방은 자기가 약간 왕이 되어서 혼자 있는, 그러니까 약간 갑이 아닌 갑인 거죠. 그래서 또다시 상처를 줄 수 있는, 1번 분에게 다시 상처를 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것 같아요. 좀 만나면 좀 힘이 많이 든다고 하네요. 행복해지기보다는 좀 힘이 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럼 1번 분들이 좀 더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언 한번 뽑아볼게요.
네, 1번 조언 카드로는 이 물을 다 쏟아내는 것처럼 1번 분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응어리들을 다 쏟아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즐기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즐긴다면 반드시 좀 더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네, 1번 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네, 이 관계는 행복해지기보다 이 관계가 끝이 나 이후에도 좀 더 다시 많이 만난다면 다시 힘들어질 수 있다. 다시 끝나거나 다시 힘들어질 수 있다. 혼자가 되거나. 그래서 그래도 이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을까? 만날 수 있을까를 봤을 때는 만날 수는 있지만 내가 원하는 답을 가져오진 않는다. 음, 그 상대방이 또다시 나에게 상처를 준다. 이렇게 나와요. 1번 분에게 다시 상처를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1번 분이 좀 더 행복해지시려면 마음속에 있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? 약간 응어리? 한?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좀 확 풀어내시고 좀 즐겨봐라. 다른 거를 좀 찾아보시고 좀 즐길 거리를 좀 찾으셔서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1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2번 리딩 해볼게요. 네, 2번 분들은 네, 행복해지실 수는 있어요. 행복해지실 수 있는데 그 대신 노력이 좀 필요한 관계예요. 노력을 해야지만 이 관계가 행복해질 수 있어요. 네. 모든 만남에는 노력이 있어야지만 그게 좀 더 발전이 있잖아요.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하지만 일단 노력에는 장사 없는 것 같아요. 노력하면은 어떻게든 예전보다는 좀 더 좋아질 수 있으니까. 네. 그래서 만약에 이 관계를 어, 아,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있을까? 그걸 봤을 때 상대방은 지금 혼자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만날지 말지가 좀 더 애매해요. 선택의 기로에 있지만 아마 좀 만나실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요.
아니시면 이 상대방이 자기가 약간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사귀는 것도 아니고 안 사귀는 것도 아니고 약간 그런 관계를 원하실 수 있어요. 그냥 우리 친구처럼 지내볼래? 약간 이런 걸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이어는 가요. 그래서 이어가게 되면 그거를 좀 더 노력을 하셔야 돼요. 그 결정을 좀 내리셔야 되는 그런 카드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 분이 뭔가 이렇게 만나기 시작을 하면 결정을 내리셔야 돼요. 이렇게 해서라도 좀 만나서 내가 노력을 해보겠다 싶으면 연락을 해서 좀 만나가지고 서로 노력을 해야겠죠. 누가 그러더라고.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라고. 맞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긴 하죠. 근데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라도 같이 노력한다면 좋아하니까 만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관계에 좀 더 발전이 되게끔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이번 분들을 위해서 좋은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. 네, 이번 분들도 이 관계에 너무 막 나는 이 사람이랑 연인이 아니면 싫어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래, 그래 너는 너대로 놀아 나는 나대로 놀게 그냥 우리 이렇게 해서 이어가 보자. 그리고 얘기를 좀 더 많이 해보신다면 이 관계가 그렇게 노력을 하신다면 이 관계가 좀 더 밝게 행복해질 수 있는 관계로 발전은 할 수 있다고 해요. 네, 이번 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이 관계는 다시 만난다면 그 사람과 다시 만난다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? 네, 행복해질 수는 있어요. 근데 노력이 필요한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래서 만날 수는 있을까? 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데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만나기가 조금 더 애매하긴 해요. 이 사람이 그 상대방이 약간 나는 혼자이고 싶고 그냥 우리 즐기면서 만났으면 좋겠는데 라고 할 수도 있고 친구처럼 만나자고 할 수도 있고 약간 애매한 사이일 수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이번 분이 결정을 하셔야 돼요. 그렇게라도 만나겠다. 아니면 아, 난 싫어하면 안 만나시고 그래도 나는 만나겠다 하시면 이 관계를 조금 이어가셔서 좀 더 노력을 하신다면 이 관계는 반드시 행복해진다고 나와 있거든요.
그래서 이 관계의 조언 카드로는 이 상대방이 자기는 혼자 있고 싶다고 하니 그럼 같이 즐겨보자. 너도 즐기고 나도 즐기고 따로따로 그냥 놀다가 우리 좀 자주 만나고 그 대신 우리 얘기 좀 많이 해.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면 오히려 더 발전하는 관계가 될 수 있다라고 카드가 나와 있어요. 네, 이번 분들 참고하시고 좋은 만남 되시길 바랄게요. 네, 3번 리딩 해볼게요. 네, 3번 분들은 행복해질 수 있을까? 다시 만난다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? 그렇게 막 행복한 관계는 아닌 것 같아요. 한 분이 계속 이 관계를 끌고 나갈 수밖에 없는, 그 상대방은 약간, 이게 3번 분일 수도 있고 그 상대방일 수도 있어요. 한 분이 계속 끌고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근데 그 상대방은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끌려가는 느낌? 자기는 이렇게 이 만남을 계속 이어가고 싶지 않은데 약간 그래도 싫지는 않은, 그러니까 약간 끌려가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막 그럼 너무 힘이 들잖아요. 그래서 조금 힘이, 그러니까 제 주관이긴 하지만 그런 관계라면 조금 행복하지 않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사람과 만날 수는 있을까? 만나실 수는 있어요. 근데 좀 그 상대방이, 3번 상대방이 약간 싫어하는 그런 것 같아요. 아, 나 좀 귀찮은데? 약간. 그래서 3번 분이 좀 매달려야만 하는, 얘기도 계속 해야 되고, 뭔가, 음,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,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거를 계속 어필을 해야지만 이 관계가 약간 유지가 될 수 있고 시작할 수 있어요, 다시. 너무 힘들다, 그죠? 네. 그래서 3번 분들 한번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. 제 말이 계속 오늘따라 제가 왔다 갔다 한다, 그죠?
요즘 보니까 되게 안타까워가지고 카드들이 다 저도 좋은 거 막 뽑아드리고 싶은데 계속 안 좋은 것만 나와가지고 저도 마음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행복한 것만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일단 3번 분들을 위해 좋은 카드 뽑아볼게요. 그 상대방이 3번 상대방 분이 3번 분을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. 좋아해요. 좋아하는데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사랑하고 있다는 거거든요, 카드가. 아, 당신은 사랑받는 사람이라고 하니까 주변에 한번 조언이나 이런 걸 한번 구해보세요. 그러면은 도움을 요청을 하셔서 좀 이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조언을 받으면서 관계를 끌어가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. 그쵸. 이렇게 싫으면 아예 안 만나지. 계속 만나기는 만난다잖아요. 그죠? 힘든 관계이긴 하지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정리해 드릴게요. 다시 3번 분들 정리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네, 3번 분들은 그렇게 막 행복하고 이러진 않을 거예요. 그냥 한번 그 누군가가 이 관계를 좀 끌고 가셔야지만 이 관계가 끌려가는 그런 관계? 그러니까 딱히 행복하다고 볼 순 없는 약간 힘이 드는 관계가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있을까? 만날 수는 있지만 3번 분이 약간 조금 매달려야지만 이 관계가 이어갈 수 있고 만날 수가 있어요. 계속 얘기하고 뭔가 우리만의 뭐 그런 얘기들 있죠? 음, 둘만 이렇게 통하는 그런 얘기들을 좀 해야지만, 담백한 얘기들을 해야지만 이 관계가 유지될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은 하지만 조금 끌고 가야 돼서 조금 힘들다. 그래서 조금 많이 힘드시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이렇게 요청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3번 상대방 분이 그렇게 3번 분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약간 귀찮아하시는 거긴 한데 좋아는 하세요. 좋아는 하시니까 그 마음은 좀 받아들이시고 조금 힘들더라도 만약 이 관계를 계속 끌고 가고자 하신다면 그 믿음으로 좀 끌고 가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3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4번 리딩 해볼게요.
네, 4번 분들이 다시 만난다면, 4번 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과 다시 만난다면 우리 관계는 행복해질 수 있을까? 네, 근데 이거는 조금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. 유지는 가능하신데 행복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생각의 차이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누군가 한 명이 계속 케어를 해줘야 되는, 약간 애기 달래듯이 약간 달래줘야 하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그 상대 두 분 중에 누군가가 그런 관계를 계속 가지셔야 돼요. 그래서 그게 행복하다면, 케어하는 게 행복하다면 그 만남은 행복해지는 거니까 그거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행복해지시는 거고, 만약 그거가 싫다고 하시면 그건 좀 행복하지 않은 그런 관계가 될 수 있겠죠. 네, 이거는 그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도 이 관계를 이 만남을 할 수 있을지 보니까 만남은 의외로 더 쉽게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만나고 나면 좀 상처를 받을 수 있는, 그래서 좀 뭔가 과정이 이분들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만남은 다시 만나실 수 있는데 그 만나고 난 뒤에 다시 또 상처를 받고, 그래서 뭔가 불확실해지고 이게 관계가 이어질까 말까, 약간 나는 이 사람과 난 이 사람한테 계속 케어를 해야 되나, 케어를 당해야 되나, 약간 이런 거. 그래서 유지는 할 수 있고 있지만 계속 그런 관계가 유지될 수밖에 없는. 네. 그래서 4번 분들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. 더 좋은 관계, 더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. 4번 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조금 중심을 잡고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하고자 하시는 거가 생각나는 우리 둘 관계에서 무언가가 하고 싶거나, 아, 이렇게는 해야겠어라고 하면 그거를 그대로 끌고 나가셔서 하시면 좋으실 건데, 그 대신 그 상대방과 대화가 좀 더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걸 대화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게 통한다고 해야 되죠? 통하는 게 별로 없어요. 달라요. 그래서 생각하는 자체가 다르니까 이 사람은 나 뭐라 해야 되지? 나 오늘 치킨 먹고 싶어 이랬는데 이 사람은 오늘 해 먹을까? 약간 이런 분위기. <laughs> 얘가 참 웃기죠? <laughs> 얘를 못 들어가지고. 하여튼 그런 관계. 그래서 둘이가 안 통하니까 뭔가 이렇게 좀 상처받을 수 있고 그렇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대화법을 좀 더 잘 만들어내시면 훨씬 더 이 관계가 좋아질 수 있어요. 네. 4번 분들 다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이 관계는 다시 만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? 그거는 사람마다 틀린 경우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누군가가 계속 케어를 해야 되거나 케어를 당해야 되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그거가 나는 케어하는 게 좋아, 나는 케어 당하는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은 나는 너무 행복해 이렇게 될 수 있고, 케어 당하는 게 나 너무 싫어 이러면은 그건 행복하지 않잖아요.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관계는 계속 유지는 되실 수는 있어요. 음. 근데 그 관계가 사람에 따라서 좀 더 다를 수 있다. 행복감이 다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래서 만날 수는 있을까? 네, 만나기는 생각보다 다른 그 번호에 비해서 네, 되게 잘 만나실 수는 있어요. 만나고 난 이후에 이 관계에 대해서 조금 상처를 받거나 이러실 수 있는데, 그거는 조언 카드에서 말했듯이 약간 방법이 약간 틀려서, 생각하는 방법이나 대화하는 방법이 약간 틀려서, 그러니까 소통이 잘 안 돼서 이게 좀 상처를 받고 그래서 약간 불확실해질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, 4번 분이 생각하시는 대로 뭔가 이끌어 가시고, 너무 주춤주춤하지 마시고요. 그냥 그 생각나시면 이거 한번 해볼까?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시고 행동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관계 발전에 더 좋아지실 것 같아요. 네, 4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마지막 5번 리딩 해볼게요. 네, 마지막 5번 분들, 네, 만나면 되게 행복해질 수는 있어요. 누군가가, 그 대신 약간 숙여줘야 되는. 근데 되게 행복하게 보낼 수도 있고, 그리고 어쩌면 다시 만나서 행복해지고 나면, 다시 만남이 이루어진다면 이 관계는 결혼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실 수가 있어요.
하지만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누군가가 한 명이 약간 숙여줘야 된다. 그래야지만 이 관계가 굉장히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5번 분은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아, 네. 조금 힘들 거는 같아요. 그 대신 5번 분이 되게 직진하셔야 돼요. 카드가 완전 시원하게 칼이 빡 뻗어 있죠. 먼저 가셔야지만 이 관계를 하실 수 있는데 상대방이 지금 만날 생각이 그닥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카드로는 5번 분도 그렇게 연락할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. 서로 지금 나는 그냥 자유를 만끽할래. 한 분은 나는 됐어. 내가 왜? 약간 이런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누군가가 시원하게 한번 빡 와야지. 그래야 이 관계가 행복해질 수 있는 관계로 바뀔 수가 있는데 서로 안 하려고 하니까 이 관계가 행복으로 가는 게 조금 힘들지 않을까. 그래서 5번 분을 위해서 좋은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. 네, 5번 분들은 자신감을 갖고 내가 왜? 라고 하지 말고 조금 <laughs> 그래, 내가 한번 용서해 줄게 하는 그런 심정으로 한번 다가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자, 그래도 자신감은 뿜뿜해서 있는 게 이 관계 유지에 훨씬 더 다시 시작하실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5번 분. 5번 분들은 다시 만난다면 굉장히 행복해질 수 있어요. 그 대신 누군가가 약간 좀 숙여줘야 되는, 뭔가 인정해주고 들어가야 되는 약간 그런 관계일 것 같아요. 만약에 이게 관계가 잘 이루어져서 조금 숙여주고 한다면 결혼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실 수 있고요. 어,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래서 그럴 수 있지만 일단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그래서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서로 지금 만날 생각이, 나 혼자 있을래? 막, 내가 왜 연락해? 약간 이런 것 같아요. 하지만 누군가가 연락이 쿨하게 연락을 한다면 이 관계는 좀 더 발전을 할 수 있다. 약간 용서해주는 마음으로 다가간다면, 그 대신 자신감을 빼놓지 말고 자신감은 뿜뿜해서 이 관계를 유지하신다면 훨씬 더 풍요로운 관계가 유지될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 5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모두 좋은 만남 되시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